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계엄정국으로 조국 대표 그리고 이재명 대표 이들은 지금 피고인 신분이면서 재판을 나오지도 않고 또 선고를 연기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엄을 핑계로 피고인으로서 특혜를 보겠다는 건지 오늘 이재명 대표는 대장동 재판에 불출석 사유서를 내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김동연 부장판사가 불출석 사유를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증인으로 나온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 증언을 거부하며 왜 특혜를 주느냐고 김동연 판사에게 따졌습니다. 조국의 대법원 판결, 자, 대법원 판결이 나오면 이재, 이, 이재명 대표는 좀 다릅니다. 조국 대표는 바로 구치소로 가고 국회의원직은 날아갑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할 일이 많으니 선고를 연기해달라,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이와 관련해서 오늘 조희대 대법원장이 법원장 회의에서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조희대 대법원장이 발언이 나온 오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선거법 이 심 재판부가 배당됐습니다. 이제 항소심 시동이 걸린 겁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육삼삼 원칙, 그러니까 선거법의 경우 일 심은 육 개월, 이 심은 삼 개월, 삼 심은 삼 개월 내에 끝내라. 이게 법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의 피선거권 박탈은 상당히 빨라질 수 있습니다. 일 심 징역형 집행유예가 그대로 이 심과 삼 심에서 간다면 이재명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없습니다. 정치 인생이 중단되든지 끝나든지. 자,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이 심이 재판부가 정해지면서 지금 민주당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자, 오늘 이 조희대 대법원장이 전국 법원장 회의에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최근 계엄 선포 관련 사태로 말미암아 국가적 혼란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 이럴 때일수록 사법부는 중심을 잡고 추호의 흔들림이 없이 오직 헌법과 법률에 의한 재판을 통한 실질적인 법치주의 확립과 국민의 기본권 수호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이 심 재판부가 결정됐습니다. 자, 이 서울고법 형사 육 부 최은정 재판장에게 이 재판이 맡겨졌습니다.
자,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은 이재명의 항소심, 형사 육 다시 이 부입니다. 서울고법 최은정 재판장입니다. 자, 이 재판부는 항소심을 전담하는 서울고법에서 주로 부패, 선거 사건을 전담해서 심리하는 곳입니다. 법조 경력이 유사한 세 명의 판사, 최은정 오십이 세 사법연수원 삼십 기, 이예슬 사십칠 세 삼십일 기, 정재호 오십오 세 이십오 기, 고법판사 세 명으로 이루어진 대등재판부입니다. 이재명 대표 사건의 재판장은 최은정 부장판사, 주심은 이예슬 부장판사가 맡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이 심 재판이 신속하게 되느냐, 연기되느냐, 지연되느냐, 이거는 판사가 바뀌느냐에 따라도 좌우될 수 있는데 이 세 명은 바뀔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서울고법 형사 육 부 소속 고법판사 세 명은 모두 올해 이월 법관 정기인사로 교체된 이들입니다. 형사재판부의 경우 통상 이, 삼 년 정도 근무하기 때문에 내년 초 인사에서 교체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이에 따라 이재명 항소심이 재판부 변경 등으로 지연될 가능성이 낮아져 이재명의 이 심 판결은 빨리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거법 이 심 판결이 나와서 삼 심 대법원에서 바뀐 선례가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이 심에서 이거 뭐 삼 개월 뒤라도 원칙대로 하면 이재명이 피선거권을 박탈당한다면 벌금 백만 원만 나와도 피선거권 박탈되고 국회의원직이 날아갑니다. 이재명의 모습은 우습게 됩니다. 지금 이 민주당이 탄핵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설상 뭐 백만 분의 일 하나라도 만약 윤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해서 헌법재판소가 탄핵 결정을 내린다 하더라도 그 기간은 이재명의 이 심, 삼 심 결과가 먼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재명 꿈 깨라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자, 이 재판부는 이 손검사, 그러니까 이 서울고법 형사 육 부는 이 이재명 대표의 재판을 받는데 최근 징역 일 년 일 심을 뒤집고 이 손 검사장에게 이 무죄를 선고한 재판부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판결 어떻게 해야 될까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당시 그러니까 손준성 검사를 이 심 무죄를 때릴 때의 재판장은 정재호 고법판사로 이재명 대표 사건과는 재판장이 달라집니다. 이재명 재판은 최은정입니다. 또 내용도 좀 다릅니다. 자, 이 공직선거법 위반 등 혐의로 기소된 손준성 검사에게 무죄를 내린 이 심 재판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번 재판장은 최은정 부장판사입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 이재명 대표의 이심 재판부 배당이 끝나고 이제 항소심에 시동이 걸리면서 민주당은 결국 이재명의 정치 운명이 빨리 결정될지도 모른다는 때문에 들끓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선거법 재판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조희대 대법원장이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사건 육삼삼 원칙을 이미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선거법 재판의 선고는 이렇게 일 심은 육 개월, 이 심, 삼 심은 각각 삼 개월 이내에 반드시 해야 한다. 이런 공직선거법 이백칠십 조를 지켜달라는 권고문을 이미 내린 바 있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 지금 탄핵정국, 계엄정국에 이거 뭐 잘하면 이 대통령 선거가 내 확정 판결이 나기 전에 이루어질 수도 있겠네, 이렇게 기대에 부풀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이심 재판부가 정해졌습니다. 각오 단단히 해야 할 겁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